나온다.
음,
음.
내돈내산.
아, 아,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여기 그 대구의 동대구 쪽에 그 맛집이라고 강남에서 되게 핫한 place죠. 예. 여기 밥밥 디라라에 제가 오늘 왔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한번 직접 시식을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거 내돈내산이기 때문에 리얼하게 맛을 평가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구에 계신 분들은 이게 한번 보시고 네, 드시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참고로 세 번째 방문이에요. 그래서 라방 하기 전에 먼저 실사를 왔었거든요. 왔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에 오도록 왔습니다. 오늘 라방 촬영을 왔습니다. 예, 강남에서는 이게 6,900원, 오늘 덮밥 6,000, 이게 오늘의 덮밥이거든요. 오늘의 덮밥입니다, 이게. 근데 이게 6,900원이에요. 우리가 6,900원에 한 끼 식사하기 쉽지가 않죠. 너무 착한 가격입니다. 너무 착합니다. 그리고 제가 관심 있는 게 뭐냐면 바로 이게 치킨타워. 이거 부서질까봐 들지도 못하겠어요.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치킨타워. 어때요? 이 맛을, 비주얼은 완전 good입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부터 직접 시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게스트분도 오셨거든요. 제가 모셨습니다. 게스트분도 한번 맛있게 드셔보시고 이렇게 리얼하게 식사를 평가를 좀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한번 우리가 한번 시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드셔보세요. 어떤지 맛을.
잘 먹겠습니다.
네. 자, 어떤가 한번 치킨타워를 한번 먼저. 치킨타워는 참고로 저도 오늘 처음 먹어봅니다. 치킨타워는 참고로 제가 닭을 싫어하거든요. <laughs> 닭을 싫어해서 치킨타워를 시키지 않았는데 여기 시그니처 메뉴라고 해서 오늘 특별히 주문해 봤거든요.
닭을 좋아합니다.
예, 한번 드셔보십시오.
잘 먹겠습니다.
네, 이거 먹으려니까 겁이 나네요. 이거 부서질까봐. 그죠? 치킨 좋아하시는 분이 먼저 드셔보십시오. 전 치킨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네.
네.
뽑아야 될 것 같은데.
네네네. 한번 여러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네.
일단은 어쩔 수 없습니다. 해체를 이렇게 하겠습니다. 접시를 주셨으니
네네. 네네.
이렇게 놓고 안에 밥이 있습니다.
네. 이거 뭐 일명 치킨 덮밥이네요.
이렇게. 네.
그죠? 치킨 덮밥입니다. 치킨 덮밥. 네.
먹어봅시다.
네, 한번 드셔보세요. 어떤가?
밥은 언제 먹나?
네네. 한번 밥에 올려서 먹는 건가?
올려서 먹는 것 같습니다.
네네. 한번 드셔보십시오. 아, 밥양이 너무 작네요. 저한테는 끼꾸도 안 하겠는데요. 이게 소스를 여기다 찍어 먹는 거 아닌가요?
네, 안에 소스가 두 단계 하나 더 있고,
예. 여기 밖에도 라드유에 찍어 먹는 것 같은데, 예.
네,
아, 참고로 이 집에 밥이 좀 양이 작네요.
네, 먹어보겠습니다.
네네. 네. 밥양이 좀 작네요. 밥양이. 참고로. 아, 이거는 나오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는 서비스로 제가 받은 거예요.
음,
다이어트 하실 분들 오셔서 좀 드셔도 될 것 같네요.
음, 음, 음.
<laughs> 네, 맛은 어떤가요?
맛있네요.
맛있습니까?
치킨 마요 덮밥 먹는 것 같습니다.
아, 치킨 마요 덮밥 같다고 얘기하시네요.
음, 음,
네, 저도 한번 맛 좀 보겠습니다. 네.
음.
저도 그냥.
이 소스 꼭 찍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오늘 라방에서는 대표 메뉴만 제가 한번 해봤거든요. 저는 첫 번째 왔을 때 돈가스를 먹었어요. 돈가스를 먹었는데 반반 돈가스인데, 네, 하여튼 맛있었습니다. 이거 괜찮네. 치킨도 먹고 밥도 먹고 이렇게. 치킨 여러분도 한번 보십시오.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나와요. 네. 지금 대구에는 여기 동대구역 앞에 여기밖에 없는 것 같아요. 밥밥디라라가.
음.
맛있다.
많이 드십시오. 또 드시고. <laughs> 그 다음에 이제 한번 두 번째 음식 시식해 보겠습니다. 이게 덮밥인데요. 여기가 직화덮밥 전문점이에요. 직화덮밥. 근데 여기가 그냥 덮밥을 먹으면 7,900원이에요. 근데 여기 오늘의 덮밥은 메뉴의 선택이 없습니다. 주는 대로 먹어야 돼요. 근데 이 메뉴는 6,900원에 식사를 즐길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점심시간에 직장인들한테는 엄청난 인기가 있을 것 같아요. 이 음식. 저 이제 이 음식 지금 덮밥 세 번째인데 덮밥 엄청 맛있어요. 한번 드셔보세요.
한번 비벼봐야 되겠는데요?
네네, 한번 비벼보십시오. 요 숟가락으로 비비시면 더 좋지 않을까요? 게스트 분이 비주얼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이시라.
숟가락을 하나 알겠습니다.
그거 꼭 계란 주먹밥, 여기다 김만 뿌리면 계란김 주먹밥 같아요.
음, 음. 숟가락을 써야 되겠네요.
남성분들은 양이 좀 적지 않을까요?
적을 것 같습니다.
네. 좀 양이 적을 것 같은데, 남성분들은?
하나가 조금 부족할 것 같네요.
예. 그래서 여기에 아까 메뉴판에 보니까 사이드 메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시키라고 하는 것 같네요.
음, 네. 맛있게 비벼줘야 될 건데.
네. 맛있게 잘 하시는 것 같네요. 네.
한번 드셔보십시오.
네. 한번 드셔보십시오. 숟가락이 본인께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제가, 네, 이거 드릴 테니 주인께서 먼저 드셔보시고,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한번 직접 한번 드셔. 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한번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한번.
불고기 덮밥 맛입니다. 그냥.
음,
그냥 깔끔하다.
깔끔한 불고기 덮밥. 음,
자, 그러면은 저희가 이게 일단 두 개 시식을 했는데, 제 개인적인 의견을 제시할게요. 저는 정확하게 얘기하면 와, 환상적이라고 말은 못하겠어요. <laughs> 그런데 우리가 일반 직장, 예, 그래서 조금 즐거움이 있는 맛이죠.
눈으로 먹는 즐거움은 있어요. 음,
그 맛이고, 그다음에 마치 조미료 맛이 거의 잘 안 나요.
음,
예, 건강한 맛인 것 같아요. 건강한 맛이고, 그리고 요즘 직장인들한테 엄청 이거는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
음,
점심 때 저희가 보통 한 끼 식사 먹으러 나올 때 보통 한 끼 한 10,000원 정도 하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이거 오늘의 덮밥 같은 6,900원이고 요거는 10,800원이었나 아까?
네, 10,800원, 100원.
근데 치킨이 이만큼 있어요. 이 정도면은 10,800원의 가성비가 너무 좋은 음식이죠.
가성비가 좋아요. 음,
그리고 밥도 맛있고.
음,
그래서 일단은 제가 점수, 직장 우리가 점수를 준다면 100점 만점에
음,
92점 정도 제가 드리겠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도 대구에서 여기 밥밥 디라라 오시고 싶으신 분들은 동대구역 아편리체, 여기 아편리체 상가에 오시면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일단 제가 맛있게 먹고 나서 라방은 여기서 종료를 하고요. 제가 맛있게 먹고 나서 후기를 제가 올려드릴게요. 그때서 봐요. 좀 이따 봐요, 여러분. 안녕. 먹자.
너무 귀여워.